네, 이걸로 오늘 한번 kill을 해봅시다. 그런데 이 tactic에는 치명적인 결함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연막으로 가려지면 하기 힘들다는 거.
이동 봉쇄.
안 보여, 씨발. 안 보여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Headshot. 아이고, 안 보여요.
A에서 적.
안 보여요.
폭발물 전개.
<laughs> 두 번째로는 밖에서 보이는 구조라는 거. 아이고, 놀라라. 아이고, 놀라라. 세 번째는 한 번 당하면 두 번은 안 당해준다는 거. 와줘. 와줘. 아이씨! <laughs> 아! 아, 너무 아쉽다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일단 이 tactic을 하려면 헤이븐이 걸려야겠죠?
게임을 찾았습니다.
Nope. Nope.
Nope. Nope. Nope.
게임을 찾았습니다.
Headshot.
수류탄 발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 <laughs> 제발 와줘. Headshot. 그치! Headsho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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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팀 A.
<laughs> 근데 이게 과연 경쟁전에서도 먹힐까 싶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아는구나.
아우, 놀라라.
Omen, can you just play site, bro?
<laughs> 알았어. 안 할게. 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. <laughs> 아, 그리고 경쟁전은 팀원들끼리로 승리했습니다.
수비팀 승리.
처음 한 번만 먹혔고 그 뒤로는 먹히진 않았지만 여기가 다이아 초월자 구간인 거를 생각해보면 경쟁전에서 한 번쯤은 사용할 만한 tactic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줄게요. 짜짜짜 설명을 하자면 여기를 붙어요. 여기를 딱 보고 내 조준선이 이 천의 끝에 닿게, 그리고 앞으로 쭉 가죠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 꽃무늬하고 여 꽃무늬, 꽃무늬인가? 어쨌든 이 꽃무늬 사이 여기다 에임을 두고 나 같은 경우는 D를 한 번 눌러줘요. 그럼 이게 뜨거든요. 이렇게 올라가 줍니다. 나쁘지 않아요. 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를 하면은 앞에 보여. <laughs> 여기서 살짝 보여요. 그거를 이제 생각하셔야 합니다. 여기서 이제 나는 얘가, 나는 여기서 상대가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는데 상대가 내 발이 아마 보일 거예요. 이걸 만약에 하면 그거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뭐, 음. 네, 한 번쯤 해서 나쁠 거 없는 tactic이다. 꽤나 유용하다. 지랄 발광이긴 하지만 족, 족 같지만 한 번쯤 해서 나쁠 건 없는 거다. 네, 끝!
이번 삼천 명 구독자를 이어 이번 오천 명 구독자 공약으로는 무엇을 할까 고민하던 주인장은 파피삼 영상을 좋아했던 시청자들을 생각해 다시 한번 공포게임 공약을 걸어보는데.
네, 그래서 이번 오천 명 공약으로는 공포게임을 다시 할 겁니다. <laughs> 좆됐네.